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동방입니다. 어, 동방인데 제가 어제 동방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해드렸는데 이제 밑에 보시면 제가 쿠팡 관련주로 묶인 거군요 하고 녹음 이후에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이게 쿠팡 관련주로 묶였으면 재료가 제법 센 거였죠, 그죠? 어, 제가 음, 재료는 잘 안 봅니다. 재료는 잘 안 보고 차트가 좋으면 재료를 뒤늦게 한참 찾아보는 습관이 있는데, 일단 그 동방이 음, 그런 재료가 엮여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이 강좌는 한번 꼭 보십시오. 이 차트 베이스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 본질의 바탕 위에 오늘의 캔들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상한가를 갔을 때 그 상한가의 본질, 이게 얼마나 재료가 강, 어, 차트 베이스가 좋은 베이스 위에 상한가를 갔는지, 그거 플러스, 그거 플러스 오늘의 캔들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음, 어제까지는 이제 또 두들겨 맞을까봐 걱정이 되는, 또 여기 샀는데 이만큼 떨어질까봐 걱정이 되는 이런 것들이 우려스러웠습니다만, 오늘은, 음, 재료도 강했고 보기 좋게 상한가를 마감을 짠 하고 아홉 시 오 분에 짠 하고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공격하기가 오히려 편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공격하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 먹고 있을 때하고 오늘 이후에 공격하는 거하고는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안들이 좀 더 명확해졌습니다. 물론 내일 뭐 급등해버리면 우리가 잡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나중에 뭐 하락한다든지 조정 들어간다든지 하면 우리가 공격하기에는 좀 더 훨씬 더 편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동안에 뭐 긴가민감 하던 것들이, 어, 오예 하는 그런 느낌으로 변해버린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동방이 이제 급등을 했는데 제가 어제 차트 베이스 설명드리면서 이 차트 베이스가 굉장히 좋다라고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걸 보면서 느껴지는 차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참 고정관념을, 음, 그 깨주던 그런 어떤 차트가 있었는데요. 차바이오텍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몇 년 전이냐면 이때면 됐대. 여기 이천팔 년도, 이천팔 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차바이오텍, 예, 바이오주, 그때 뭐 황우석 박사 이후에 황우석 박사를 대신할 만큼의 어떤 역량을 갖춘 사람은 누구냐 했을 때 차바이오텍의 그 대표이사님이 역량을 갖추고 있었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자, 한번 보세요. 일단 유증이 조금 있었습니다. 물량을 확보를 한 거죠. 누군가 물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한가 나오기 전에 그 모습들 한번 보십시오. 이 딱 보면, 자, 우선 딱 이만큼 보면 지금 급등하기 직전이거든요. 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평소와 다르게 늘어난 이 거래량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평소에는, 평소에는 작은 캔들들이 이렇게 막 뒤섞여 있었죠. 근데 뒤로 가면 갈수록 캔들의 크기도 커졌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폭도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딱 거래량이 눈에 딱 들어오죠. 그런데 이때 제가 이게 매집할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오는 것에 대해서 참 이때 희열을 느꼈던 그런 차트 베이스가 되겠는데요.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가격이 종가가 삼천육백 원입니다. 삼천육백 원인데 여기까지 반토막이 납니다. 오십일 퍼센트. 예, 우리가 매집하면서 삼천 원에도 매집하고 반토막에도 매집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별로 생각이 없던 시절이었는데 보세요. 이 백 퍼센트 오릅니다. 거꾸로는 오십 퍼센트 내려오지만 이 백 퍼센트 오르는 겁니다. 천칠백오십 원, 삼천오백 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그 다음, 그 다음 또 한번 보세요. 여기에서 또 뭐가 있냐면 이때 당시에는 하한가가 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저가가 십사 점 구일로 하한가 수준이죠. 이것도 십사 점 구일 하한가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건 십, 십 점 칠이, 이거 하한가 수준이죠. 십사 점 구일. 그리고 이것도 십사 점 공삼. 하한가 거의 뭐 하한가를 내려 찍습니다. 우리 하간다 치면은 그냥 우리 무서워서 탈탈 틀리잖아요. 근데 하한가를 내려 겁을 없이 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세요. 이것도 하한가입니다. 종가가 하한가입니다. 종가가 하한가. 그리고 이것도 저가가 하한가. 그리고 이것도 저가가 하한가입니다. 삼 연속 하한가를 갑니다. 하하 하니까 막 미쳐버리겠죠. 그리고 시가도 십사 점 육일 나와가지고 거의 하한가 수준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십오 점 공일, 이건 이제 어, 나중에 권리락 이런 것들 때문에 변동이 생겨서 그런데 이것도 하한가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점하 있습니다. 점하. 하한가하고 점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때 하한가하고 점하 갈 때는 뉴스 상태가 어쨌겠습니까? 기다 아니다 맞다 아니다 막 이러면서 난장판이 났겠죠. 그러고 나서 하한가 나더니 다음날 점, 점, 점 요렇게 움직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의 뭐 백 퍼센트씩 움직이는, 그죠? 이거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그냥 요렇게 보면 보세요. 거래량 변화 한번 보세요. 이게 나중에 돌파를 해서 시세를 크게 분출을 했거든요. 동방 한번 보세요. 동방도 음, 자, 동방 이만큼 보시면 어제 보세요. 어제 이후로 여기는 이천육백 원, 여기는 천삼백 원. 거의 뭐 어떻게 됐습니까? 똑같이 반토막이 났고, 반토막이 났고, 또 상승도 백 퍼센트 했죠. 그죠? 그런 바탕 위에 거의 흡사하죠. 거래량도 평소에는 없던 것이 이만큼 쭉 늘었으니까. 자, 거래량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거래량. 자, 보시면 거래량이 평소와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전혀 다른 거래량과 전혀 다른 캔들의 크기들이죠. 그것이 이제 오늘 이렇게 갔는데, 오늘 제가 이걸 살라고요. 어, 아침에 이제 시가가 지금 이게 얼마 나왔냐면 삼천칠백 원 나왔는데, 아침 한 여덟 시 오십칠 분까지는 점상 가 있었거든요. 점점 점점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대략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아니, 삼천오백 원 정도 나오길래 제가 대략 뭐 삼천오백 원 정도 나오길래 삼천오백 원 조금 위에다가 그냥 삽니다 하고 그냥 틱 매수 주문하러 걸어놓고 이제 시가에 사야지라고 생각하고 뭐 다른 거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시가가 쑥 올라가더니 이 바로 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 내가 안 사줬네 하고 보니까 나, 날아가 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트 베이스 플러스, 어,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 쿠팡이, 어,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이 뉴스까지 결합을 해서 오늘 시가에 사야지 했는데 그냥 냅다 뼈 뽑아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음, 잘 가라. <laughs> 잘 가라. 어, 니, 니가 내게 아닌가 보다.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자, 오늘 보세요. 이제 아홉 시 오 분에 상을 마감했고 안 팔았습니다. 세력은 안 팔았습니다. 개미는 팔았을지 모르겠는데 거래량 천이백만 주 나왔습니다. 많이 안 팔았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안 팔았습니다. 그렇다 치면 세력은 이제 무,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기에서 내가 매집한 거 맞습니다. 내가 매집한 거 맞다라고 명확하게 대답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앞으로 삼천구백십오 원에서도 미친 듯이 안 팔았으니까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여기. 그죠? 이 위로, 이 이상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어, 사실 어제 상한가 사이와 이만큼의 중간에 갭이 존재하긴 합니다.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이것도 거래량이 제법 될걸요? 음, 키 높은 게 없어서 그렇지. 예, 삼천만 주 정도 되네요. 예, 됩니다. 그래서, 어, 삼천만 주 정도 되는데, 음, 여기를 그냥 지나간 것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차트에서 설명드렸는데, 이게 유상증자가 있죠. 이천십육 년도에 여기에 물량이 또 많이 상장이 됐습니다. 천백만 주 상장이 돼가지고, 이걸 제가 늘 표현드리는 거 있죠. 기름 많이 넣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자동차가 멀리 가기 위해서 기름 많이 넣었다. 그래서 오늘 캔들은 우리가 이제 반할 수 있는 것을 어떻게 반하냐. 나는 못 먹었지만, 야, 차트 좋다, 참 좋다. 요 매물대 빙자해서 핑계 삼아서 장대 내일 아침 장대 쑥 한번, 하, 이에 떨어질, 떨어지면 여러분 안 되겠죠. <laughs> 여러분 가져 있으면 떨어지면 안 되겠죠. 근데 구경 중인 사람은 이런 상황이 오면, 오면 오히려 더 찬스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런, 예를 들어서 가져 계신 분이 있다면 눌러진다 치더라도 여러분들이 오 놀래서 파는 것은, 어, 놀래가지고 후다닥 버리고 탈출하는 것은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리는 거고요. 어쨌거나, 어, 조정이 오거나 조정이 오거나 뭐 시가가 보합이나 뭐 아니면 이 근처 아니면 요, 요 근처 거기 온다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정도의, 어, 좋은 차트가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동방 분석해 드렸죠. 여러분들 오늘 차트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제 동방을 분석해 드린 이 베이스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왜 예전부터 눈에 띄었는지, 네가 드디어 날았구나, 네가 이겼구나, 내가 졌다, 이렇게 표현했던 그 차트 베이스에 대한 것을 이해를 하시고 오늘 강좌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는데 좀 더 편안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어, 차트들은 사실 이제 외부 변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폭락했다든지, 어, 또는 뭐 좀 가짜뉴스 같은 거 있죠. 우리 주식 하다 보면 가짜뉴스 같은 거 많이 나옵니다. 가짜뉴스 같은 거 많이 나오면 그 가짜뉴스를 빙자해서 조정, 조정 들어갈 때 그때가 공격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아까 여러분 차바이오텍도 한번 보십시오.
자, 차바이오텍도 이게 예전에 이제, 음, 디오스텍에서 변경 상장한 건데요. 어, 이때도 이제 우회 상장하는 것이 차바이오텍 이게 아니다, 디오스텍이 아니다 라고 그런 가짜 뉴스들에 의해서 이렇게 하한가 떨어지고 막 점하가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동방도 사실은 이제, 어, 그런 트릭이 좀 있어줬으면 구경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어떤 그 공격자리가 되겠고요. 또 그런 게 나오지 않는다면 또 가져 계신 분들한테는 내일 이후에라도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찬스들은 충분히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여러분, 뭐 저, 저한테는 매수자리 안 와도 괜찮은데 가져 계신 분들은 내일 막 점상 쭉 날아가 버리시길 이렇게 응원드립니다. 자, 어제 차트 베이스 바탕 위에 오늘이 존재한다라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차트 베이스를 이해를 하고 나면, 아, 내가 섣불리 팔면 안 되겠다. 판다 하더라도 물량을 좀 남겨야 되겠다. 아니면 조정 들어가면 내가 또 살 수도 있겠다. 음, 자기 입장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몰빵 해놨다 치면은 분할 매도를 고민하는 거고요. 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천만 원치 사야 되는데 백만 원치 사놨다면은 더 살 수 있는 찬스가 오는 거고요. 구경 중인 사람들은 또 오, 새로 진입할 수 있는 이런 방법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몰빵해 있는 사람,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는 사람, 비중이 적당히 들어가 있는 사람, 비중이 너무 작게 들어가는 사람, 구경 중인 사람들, 그 입장 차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움직이면 고점 매도하는 사람도 있고 저점에 다시 매수하는 사람도 있고, 너무 많으면 팔고 다시 매수하는 사람도 있고, 그죠? 이렇게 다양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추어서 맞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차트 베이스를 이해를 하고, 어, 눌러진 자리나 좋은 자리에 어떤 음, 공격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아무튼 수익들 진짜 많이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